안녕하십니까. 중훈이와 동네한바퀴. 오늘은 중훈이가 살고 있는 고향에 한번 나왔습니다. 이곳에 문제점이 좀 있어서 문제점을 좀 지적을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제가 서 있는 곳은 전체적으로 비닐하우스를 농사를 지고 있고 오이, 순천만 오이라고 해서 아주 유명합니다. 벼농사하고 같이 농사를 하고 있는데 이곳에 항상 여름철만 되면은 침수가 되고 해서 농가의 피해가 많습니다. 그 피해의 원인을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 강을 보시면은 저희가 어렸을 때는 이 강이 상당히 수심도 깊고 배수도 잘 돼 있었습니다. 근데 현재 한 5년 전인가 제 기억으로는 될 겁니다. 순천시에서 강을 살리기 위해서 샛강이라고 하는데 이 강을 살리기 위해서 준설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준설토가 반출이 돼야 되는데 이 반출이 어렵다는 이유로 이 준설토를 이곳 옆으로 준설토를 쌓아놨던 겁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비가 오면은 어떻겠습니까? 흘러내려서 다시 덮어버립니다. 그래서 농사 짓는 데서 배수를 해야 되는데 배수가 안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제가 서 있는 이 도로도 보면은 이 농민들이나 관광객들이 편하게 다니기 위해서 순천시에서 배려로 이렇게 황토포장길을 잘 해놨습니다. 이곳에서 잘 해놓은 것은 좋지만은 이 강의 구실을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좀 더 내려가서 어떤 문제가 또 있는지 제가 다시 한번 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을 한번 보시면은 참 한심스럽습니다. 5년 전에 준설토를 끄집어내 가지고 가야 되는데 준설토를 여기다가 쌓았습니다. 쌓아놨는데 다시 다 메꿔졌던 겁니다. 지금 현재 제가 서 있는 곳에서 저까지 건너편까지 거리를 대략 하면은 한 30m 정도 됩니다. 근데 현재 준설토가 흘러내려가서 지금 농민들이 이곳은 지금 밭으로 사용하고 있고 저 위쪽하고 강폭이 여기하고는 확연히 비교가 됩니다. 저기는 한 15m 이상 되는데 이 건너편은 한 2m, 3m 밖에 안 됩니다. 그러면서 이 토사가 쌓여서 배수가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찌 되겠습니까? 이 넓은 하우스를 보시면은 이 물이 배수가 돼야 되는데 배수가 안 돼서 다 침수가 된다는 겁니다. 다행히 올해는 비가 많이 안 와서 이 지금 보시면은 벼가 건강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하지만 작년에는 벼가 다 쓰러지고 물에 잠겼던 겁니다. 또 오이하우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또 순천만 미나리 작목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작목을 많이 하고 있는데 이 농민들의 애로점이 많습니다. 그래서 순천시에서 이번에 제가 건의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올해 순천시 예산을 설정을 해가지고 내년에는 제대로 이 공사를 해가지고 준설터를 끄집어내고 해서 이 강을 살려야 된다는 겁니다. 이 강은 일명 절강이라 하고 샛강이라고 합니다. 이 강은 유래는 시작점은 순천 도사초등학교 뒤쪽에서 시작해서 이 강을 따라서 S자형으로 돼가지고 순천만 포구까지 상당한 거리입니다. 지금 현재 이곳이 이렇게 돼가지고 농민들의 애로점이 상당히 많습니다. 한 번 더 밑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밑에 가면 더 좀 가관입니다. 좀 전에 영상으로 보셨다시피 물이 흘러가지 않고 고여 있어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물이 고이면 흙이 썩습니다. 물이 흘러야 될 거 아닙니까? 이런 것을 준설을 제대로 해서 우리 시민의 혈세, 국민의 세금으로 해서 정당하게 이 공사를 하는데 이 공사가 정당하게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자, 이 건너편을 보시면은 지금 저기가 그 물이 흐르는 천이라고 생각하시겠습니까? 지금 보시다시피 저기는 지금 풀이 많이 자라 있습니다. 저렇게 된 상태에서 비가 와도 홍수로 이어진다는 겁니다. 그러면 고스란히 이 피해는 누구한테 가겠습니까? 우리 농민들입니다. 우리 지자체 순천시에서 저런 것을 찾아서 빨리 즉각 대응을 해줘야지 제2차에 인재가 안 되고 재해가 된다면 이해가 가겠습니다. 저렇게 방치를 해놓고 하면은 저것은 재해가 아니고 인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강을 보시면은 지금 현재 물이 없습니다. 저쪽에서 저 풀밭에서 물이 많이 흘러 내려오야 해야 되는데 그 물줄기는 도사초등학교 학교 뒤쪽에 대룡도 마을에서 시작해서 이쪽으로 물이 흐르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물도 흐르지도 않고 또 이게 흐를 수 없는 구조 형식이 준설이 돼 가지고 이런 피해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순천시 관계자와 또 한 지역에서 우리 주민들이 한 목소리를 내서 이런 것을 항상 건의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 농민들이 항상 여름철이 되고 비가 많이 와서 농사를 망치고 소득에 피해를 봐야 되는지, 이런 게 행복이 찾아올 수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농민들도 수확을 하기 위해서는 태풍을 이어져야지 농가 소득으로 인해서 행복을 찾는다고 생각합니다. 제발 좀 우리 농민들이 살 수 있는 이런 모습을 지자체에서 공사를 하시되 제대로 된 공사를 이루어지기를 간절하게 바랍니다. 중훈이와 동네한바퀴 행복청년, 오늘은 도사동에 위치하고 있는 순천만 뜰에 나와서 이런 문제점을 설명을 하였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지역에 이런 문제점이 있는 것을 사소하게 찾아서 우리 시에 건의를 하고 해서 행복한 마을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훈이와 동네한바퀴 행복청년 정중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